처분적 법률이 위헌입니까?
원칙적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예외적으로 언제 합헌 결정을 받았습니까?
뭐 예외적인 경우에는 이제 허용된다는 것은 알고는 있습니다만 이 사건의 경우에는 그것이 적용되기 어려운 헌법적인 중대한
언제 합헌이라는 케이스가 있었습니까?
음, 제가 한번 찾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거 상식입니다. 천대엽 행정처장님은 형사법의 대가로 알려져 계십니다. 답변을 회피하시는 거죠. 구육 헌가 이 결정문입니다. 개별 사건 법률, 이른바 처분적 법률은 원칙적으로 위헌이나 예외적으로 인정된다. 무엇에 대한 결정문입니까? 바로 십이 십이 및 오일팔 특별법에 대해서 공소시효의 진행에 장애 사유가 있는지의 여부는 원칙적으로 판사가 심리할 때 법원의 판단입니다. 개별 법률 금지 원칙, 이른바 처분적 법률 원칙이 법률 제정에 있어서 입법자가 평등 원칙을 준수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 규범이 개별 사건 법률에 해당한다 하여 곧바로 위헌을 뜻하는 것은 아니며 이러한 차별적 규율이 합리적인 이유로 정당화될 수 있는 경우에는 합헌적일 수 있다. 왜 공소시효를 배제했겠습니까? 무려 십칠 년 동안 행사를 하지 못할 장애 사유가 있었던 거죠. 공포정치로 인해서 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어, 그것을 용기 있게 재판해줄 판사도 없었던 것이고 구십칠 년 전원합의체 판결로 이들이 내란범이다, 내란 목적 살인을 저질렀다 했을 때 비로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헌재도 합헌이다라는 결정을 내린 건데 그거 다 역사 교훈을 다 까먹으시고 국민들의 역사적 교훈을 한 번도 잊은 바가 없이 이 여의도 의사당 대로에 나와서 국회의원을 도왔어요. 그런데 대법원장님과 법원행정처장님은 시민들은 앞다투어 나오는 그 시각에 편안하게 고급 승용차 타시고 회의를 하셨어요. 계엄을 인지를 하고 비상기획관이 다 연락했겠지요. 합헌일 경우에 사법행정권이 몽땅 다 군이양을 해야 되는 거죠. 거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회의를 하러 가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와서 일 년이 훨씬 지나서 이 예규 하나 내놓고 국민 저항을 막으려고 하십니까? 국민과 싸우시겠다는 겁니까?